아, 나 군부대 처음 들어가봐. 떨린다. 왜 여기 들어가야 되나 보다. 와, 위병소다. 뚫어 그냥 씨발. 와, 여기구나. 여기야 군부대. 와, 오. 여기가 내가 싸워야 될 곳이구만. 내려. Motherfucker라고? Motherfucker다 이 새끼야. 다 데려와! 다 데려오라고. 전부 다 데려와! 점착 폭탄 다 붙여놓을 거야 여기다가. 데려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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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데려와! 아, 나 너무 너무 너무, 와, 잠깐만. 아, 좀 숨어야 되겠다 얘들아. <laughs> 이게 너무 사방이 뚫려있고 좌우에서 다 때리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오케이. 렉이. 와, 피 벌써 이만큼 나왔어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와, 장난 아니다. 와, 군사지역 개쩐다. <laughs> 구경이나 하자, 구경이나. 저 잘못 저지르러 온 거 아니에요. 구경하러 했어요, 구경하러. 구경하러 왔습니다, 구경하러. 우호호! 와! 야, 그거야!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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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야, 존나. 와, 이거 씨발, 존나 좋아. 와, 개쩐다. <laughs> 와, 수송기, 수송기. 타이탄 비행기. 와! 와, 개쩐다, 씨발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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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리자, 갈리자.
Nope.
아, 왜? 아, 왜? 아니, 너무 좁아서 날 수 있는 그것도 안 돼. 저기 당한 거야? 와, 씨, 참, 쩐다. 와, 역시 군사지역은 어마어마하구나. 더 군사지역을 정복하고 싶어졌어. 내려! 내려! 알아서 내려. 얘기했어. 알아서 내려라. 알아서. 알아서 내리라고 했다. 알아서. 셋, 둘, 하나. 오케이. 알아서 내리라고 했지, 내가. 아, 지금 기분 매우 안 좋거든? 와, 이거 개쓰레기 차다. 이거 안 타. 어, 뭐야? 경찰 오토바이? 경찰 오토바이지. 맞네. <laughs> 아, 잠깐 빌려 탈게요. 경찰 오토바이 좋다, 좋다. 우와, 우와, 우와! 빼요, 빼요! <laughs> 저 앞에 차 비키세요! 아, 들어가자마자 죽을 것 같아. 이거 오토바이라서. 맞지? 타타타타타타타.
Nope.
내 말이 그대로 실현됐네? 진짜 들어가자마자 죽었네? 이번에는 최대한 잘 가자. 오, 이거 오토바이라서 막아주는 게 없으니까 피가 한 번에 이만큼 됐어. 딱히 탱. 오, 전투기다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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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전투기다, 씨발, 전투기다. 전투기다. 전투기, 전투기, 전투기. 빨리 빨리 빨리. 웨스턴 베스라 간다! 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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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뭐야? 어이, 어떡해. 내가 움직여지지가 않아. 어이씨, 탈출해. 탈출. 씨발. 어이, 뭐야, 이게. 살았다, 씨발. 아, 왜 죽냐고, 씨발. 낙하산 폈는데. 아니, 씨발, 계열받네, 진짜. 아, 낙하산 폈는데. 아, 씨. 이게 안 되네. 야. 잠깐만, 맙소사라고? 저기요, 저기 잠시만요. 한국 사람이야! 한국 사람이야, 한국 사람이야. 저기요, 저기요, 저도 한국 사람이에요. 아저씨, 잠깐만. 서봐요, 잠깐만. 얘기 좀, 얘기 좀. 아저씨. 이 씨발 새끼야. <laughs> 정말 근데 좀 말을 왜 이렇게 안 듣는 거야. 잠깐 멈추라는데. 아, 내구성 좋은 차를 탈까? 그럴까? 내구성 좋은 차, 요거 개쩔지 않냐, 요거? <laughs> 잠깐만. 너 다시 타. 야, 씨발, 이거다. <laughs> 야, 이거 타면 차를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6대를 훔칠 수 있어.
In that garage or basement. It's the government's job to bail you out, and I'm sorry you deserve.
<laughs> 한 번에 차 6대 훔쳤어. 미친.
You shouldn't have to pay taxes.
아, 너 이거 빠꾸가 잘 안 되는데?
Someone else should. The Economic Recovery Group. Call today.
안 돼! 안 돼! 아, 안 돼! 아, 씨발! 아니, 트랜스포머! 아, 씨발, 차 다 놓고 왔어. 아, 차 가져가야 돼, 씨. 내 차 가져가야 돼. 오케이. 어떻게 끼는 거지? 꼈나? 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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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 꼈다. 아, 가자. <laughs> 아, 이거 존나, 존나 웃기네. 아, 잠깐, 나 군부대 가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반대로 가고 있잖아. 방향 좀 틀어야 돼. 여기서 틀게, 방향. 넓은 지역이니까. 방향을. 안 돼. <laughs> 안 돼! 어디 꼈는데, 씨발. 안 돼. 아, 이거 어떡하냐? 에이, 모르겠다, 씨. 해보고 싶은 건 해봐야겠다. 못 올라가, 이거? 아, 못 올라가네? 이거 탈 수 있나? 못 타나? 아, 안에 있는 차는 못 타는구나. 실려있는 차는. 아, 하지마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, 이씨. 아, 다 죽여버려 그냥. 씨발 킹받아서 안되겠다. Nope. <laughs> 씨. 주차 다시 하자 그냥. 어쩌다 이건. 아, 근데 저거 끌고 가고 싶었는데. 아, 씨. 아쉽다. 좀 단단한 차 뭐가 있을까? 와! 와, 야, 뭐야? 차 왜 이래? 바퀴 왜 이래? 개쩌는데? 개쩔잖아, 이거? 5%도 차, 5%도 차. 오, 이거 좋다. 이거 좋다. 오케이. 이거 타고 간다. 이거 약간 단단해 보인다. 왔다. 나 좀 내비두세요. 탱크만 구경하고 나갈게요. 빰빰빰. 야, 근데 지금 상황이 내가 쫓겨서 나 죽는 상황인데 노래 너무 신나는 거 아니야? 야, 들어와, 데려와. 탱크 데려와! 탱크 데려와! 탱크 데려오라고 했다. 탱크 아니면 니들은 아무것도 아니야. 얘기했어. 오토바이 새끼가, 응? 나 풀피였는데? 아니, 이렇게 총을 잘 쏜다고? 개쩌는데? 안 되겠다. 이거 그냥 그 탱크 안 나오니까 그 제트기, 그 전투기 그냥 가지고 도망가자. 전투기 가지고 도망가서 격납고에 집어넣어서 내 거 만들자. 인정? 좋아, 일단 좋아. 어, 잠깐만. 내가 예상했던 그림 아니야. 아, 씨. 아, 씨발, 진짜. 개씨. 아니, 왜 그게 거기로 끼는데. <laughs> 말도 안 돼, 진짜. 아, 씨. 진짜. 됐어. 이번엔 무조건 전투기만 쭉 정면으로 가면 전투기다. 빠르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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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앞에 너무 많아.
You are in the Fort Zancudo no-fly zone. Divert or you will be shot down.
아, 씨발, 이거 어떻게 피해, 씨발. 미사일 존나 많이 날라오는데, 씨발. 아니, 가능하냐고, 이게. 한 개는 피하겠는데 미사일이 한두 개가 아니야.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. 개 어처구니가 없네, 진짜. 저도 뒤로 돌아서 한번 내려가보자. 정상에서 뛴다. <laughs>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건지 단 1도 모르겠네, 씨발. 아, 씨발, 갑자기 뒤돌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여기서 왜 이 짓거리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 어떻게 놀라. 근데 이거 트레버 체력 대단한 거야. 여기를 다 뛰어서 올라왔어. <laughs> 저 밑에서 여기까지 뛰어서 올라옴. 걸어서 온 것도 아님. 후! 아, 잠깐만. 아니, 뛰어야지. 아니, 저기요, 뛰어. <laughs> 아니, 저기요. 낙하산 있어? 낙하산 있는데? 아니, 그렇게 뛰시면 어떡해요. 그냥 뛰셔야지. 후! 후! 아니, 뭐, <laughs> 아니, 저기, 뭐 하시는, 아니, 저기, 아니, 아, 씨발! 아, 씨발! 어떻게 올라, 아, 씨발! 아니, 씨발. 어떻게 올라왔는데, 씨. 존나 힘들었는데, 씨. 아, 씨, 한 5분 동안 올라왔는데, 씨. 와, 존나 열받네, 진짜. 여기가 제일 높아. 제일 높은 산으로 왔거든? 근데 여기가 너무 절벽지지가 않아서. 해본다. 가자! 아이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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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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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아, 씨발. 아, 씨발, 몇 바퀴 굴러가는 거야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낙하산이 안 펴져. 아, 진짜 존나. 아, 나 진짜 한 번만 해보고 싶다, 진짜. 저쪽 안으로 들어가는 거. 아, 씨발, 치트키 쳐, 씨발. 결받아 안 되겠다. 야, 치트키 무적 뭐야?